그리고 우리는 엔터 회사 연예인들을 홍보 모델로도 쓸 수 있고.
오! 투자금도 없고 홍보 모델로 연예인도 쓸 수 있고 일석이조네. 아 그렇다면 방현민이가 <laughs> 우리의 <laughs> 엔젤.
방현민 그 사람 멀리 하시죠.
아, 미스정은 왜 갑자기 초를 쳐?
아시잖아요. 예전에 의원님한테 로비하려고 찾아왔었던 거.
음, 그 정비사가 방현민 잘 안다는 얘기네.
알죠? 어딜 봐도 구린 사람이라 거절했어요.
야, 뭐 우린 안 구리냐? 내가 뭐라 그래 이 새끼야. 너는 아직도 그 스트리트 사기꾼 마인드 이 새끼야. 너 빨리 비즈니스 마인드로 체인지 이 새끼야. 그래서 언제 올 수 있다고?
네, 그래서 제가 벌써 이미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